안녕하세요. 또 하루가 밝았네요. You know? 아유, 요즘에 날씨가 이렇게 계속 구름이 많이 끼네요. 아, 오늘 금요일이라서 저기 했구나. 저 예배 시간이구나. 우리 깜자는 국물에다가 밥 말아주니까 잘 먹네요. 아이, 먹어 먹어 먹어. 신경 쓰지 말고. 와, 치킨 하나에 밥 이만큼 먹으니 돼지야, pig, baboy. <laughs> 자, 벽에 붙여놨습니다. 이제 저는 샤워하고 애들 픽업하러 가야죠. 얼추 다 준비가 된 것 같네. 그 침대도 두 개 이렇게 붙여서 애들 못 나가게끔. 응? 소독한다고 락스를 쓰셨더니 냄새가 좀 나네. 야, 여기 kamay open smell is not good, okay? 야, 쟤는 왜 저기까지 끌고 왔어? 밥을.
안녕하세요.
지금 한국 슈퍼에서 미역 좀 사갖고 뭐 군것질 저거 이거 마카로니 좀 줘봐. 지금 이거 하나 샀어요. 이것도 한 200원 하나? 200 얼마인가? 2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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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5,000원? 5, 6,000원 정도 할 거예요. 거기에 미역 두 개에다가 400원이니까 아, 200, 미역이 200 얼마였지? 이 미역도 하나당 5,000원. 거기다 순대 들어왔길래 순대도 하나 샀습니다. 지금 뭐 저기 슈퍼 사장님들하고 얘기 시청을 하시는 분이거든요. 구독자인데 축하한다고 해주시대요. 아, 다 장사가 다들 잘 돼야 되는데 다들 장사가 안 된다고. 그냥 그럭저럭 판매가 된다고 다들 하시네요. 그러면 왜? 샤워?
아이, 주차장도 없어갖고 씨.
이렇게요. 아버지 shape hair.
Ma, bawal pa na siya ganito. Yung ulo.
Bawal jud.
Init kaya pa.
되게 더워. 지금 퇴원시킵니다.
지원
Nainit. Nainit
Baby Jiwon, uli na.
Na kami.
냄새만 맡게 해줘, 냄새만. 왜?
Welcome home, Jiwon.
Wait, what? Mani saka mo dito. You see me?
조금 더 똘망똘망해졌네.
Change skin color. Face. Look at Baba face.
왜?
Papa, so many crying siya.
응?
So many crying man siya.
못 들었는데?
<laughs> Baby yan ha. Ha? Gentle.
눈부셔. 예원아. 뭘 또 고장을 들였어? 꼬라지랑 지금. 야, 진짜 내가 <laughs> 우리 딸에 비하면 <laughs> 시커하다. 응? 그래도 피부, 여기 애들이 피부는 좋아요. 이렇게 만지면은 실크 같아. 돼지 조각하고 쇠고기 간 거, 그리고 삼겹살 좀 사갑니다. 세월아 네월합니다. 이 토요일 아침 일찍 왔는데도 나이는 몇 개 없고 사람은 많고. Sleepy?
Baby. Kamay ra kayo.
아이고, 조금 나오네. 오늘 뭐 저거 막으면 나올 거야. 쌍꺼풀이 생기기 시작한다. 아, 코는 높여줘야겠구나. <laughs>
No, your nose no.
그래? 니 코 닮았는데?
그래? 아니요.
콧등은 있는데 이게 볼이 넓잖아.
They have similar nose with Adel. Di ba Adel is 이렇게만 nose.
너가?
And then your nose also is 이렇게. Same nga. Baba, Adel face before. You see? Adel face before? No, ha?
지원아, 지원아, 지원아. <laughs> 눈 큰 거 봐. 눈이 점점 커지네. 쌍꺼풀도 있고. 지원아. <laughs> 지원아.
참 희한하죠. 원래 애들 별로 좋아하지도 않았는데 이 나이 60 다 돼서 하나 나니까 다르네요.
Ikaw? Busog na ang bibi na yan. Minaw na lang. Minaw na lang ko na.
점점 좀 이물이 좀 나아진다. 이제 이틀, 3일 됐니 이제? 3day.
3 days. Ay, katawa.
웃는 거 봐라.
<laughs> Yan. Smiling siya. Way maoy. Way maoy gang.
쌍꺼풀 졌어. 내 눈 닮을까봐 두려웠는데 점점 커지네.
Ani ato ba to? Murag pwede mo na
그래, 쌍꺼풀 수술 안 해도 되겠다. 오랜만에 보시죠. 어이, 오늘은 물이 찬가? <laughs> 얘가 그냥 나가버리려고 그러네. 물이 차긴 찬 모양이구나. 오래 안 하는 거 보니까.
Wait.
<laughs> 집이 그냥 안 나오고 배겨. 날씨가 더운데 그래도 공기는 차네요, 조금.
Kani kami. Yato daw siya sa La. Let's go, Jajang. Let's go. Let's go. Una, ikaw na. Ayo. Hey! Masod pa man ang iro. Ma, mas hard pa ang iro kaysa sa amo. Bilang. Unay pa sa ulo. Bye. Bulo ka. Lang. Kuha sa nakuha ko. Day. Get na. Dili naman kailangan. Ngani ako. 3, 2, 1, go. Tanaw sa
아, 저도 마음 편하게 쉽니다. 뭐 오랜만에 한 3, 4일 동안 차단시켰더니만 배달도 없고 조용합니다.